배에서는 밥도 안 주겠다.
배에서 밥 주지 왜 안 줘?
그냐?
그럼.
어. 밥 주면 뭐.
밥 안 주고 어떡해.
외국 안 같아도.
만약에 안 주면 우리가 사 먹어야 돼, 엄마.
외국, 외국 안 같아도. 외국 가야.
음.
이렇게 같은데, 이게? 밥 주면 뭐.
뭐 식권을 주든가 안 주면 아마 사 먹어야 될 거야.
맨 썩은 빵만. 그건 안 되냐?
음.
그건 외국 노래 같은데.
그 작년에 산책할 때 그 개가 쇼핑백 입에 물고 딱 산책하는 거 좋았는데.
아, 여기 새벽에 돌으면 좋아. 내가 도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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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로.
그러니까. 엄마는 맨날 여기 이렇게 산책해. 그럼 좋잖아.
얼마나 다리심이 좋아진다고.
응, 다리심도 좋아지고 건강에 최고 좋으니까.
난 이런 데가 아파서 그러지, 봐. 요새 몸이 어떻게 무겁고 안 좋아.
무겁고 안 좋아?
음, 안 좋고 너무 피곤해. 그래서 중대가 다 뭐야.
물이 빠지니까
아따, 아침에 여가 여기까지 들어.
그러니까 분위기가 별로네.
응. 아침에 물이 여기까지 들어.
물이 막, 어, 철렁철렁해야.
음, 아침에 나오야 철썩 그래, 사북이 나오야.
음.
이방 물 빠져.
내일, 내일은 새벽에 엄마랑 같이 걸어야겠네.
그래요. 아, 네가 일어나야지.
응? 아, 깨워. 나는 자다 깨다 자다 깨다 하니까.
이봐라, 이게, 이게, 이게 불이 다 번쩍거리는 거예요.
어, 음, 음.
이게 새벽에 나오고. 이게 다 번쩍번쩍번쩍.
그러니까.
일려서 돌아서 돌아.
음,
저까지 갖다 돌이 이렇게 돌아가.
음.
시원해, 새벽에.
새벽엔 시원하지.
도로도로.
바람도 좋네.
좋아, 새벽에.
응?
새벽 한 세 번 가야 돼.
아, 좋네.
여기는 막 방어공장만
음. 잘 해놨어, 여기 산책로.
돈에서, 돈에서 여기 얼마나 돈
음.